안녕하세요, 멜로니즈입니다. 이번 버전에서 나히다와 닐루가 복각하였습니다. 해당 캐릭터를 처음부터 써온 유저로서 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나히다는 그냥 뭐 말해봤자 입만 아픕니다. 인권을 넘어서 현재 최고 존엄이라고 감히 말해도 아무도 반박하지 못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닐루인데요. 닐루 뽑아야 될까 말까 고민이 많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저도 엄청나게 고민했었거든요. 그렇다면 출시부터 닐루를 쭉 써본 입장으로서 닐루 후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닐루는 명함으로서는 웬만하면 물풀 파티를 고정으로 받게 되는 것을 강요하는 느낌입니다. 물론 돌파를 많이 하면 더 많은 선택지가 존재합니다만은 전 명함 기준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선택지가 넓진 않죠. 하지만 본래의 용도인 물풀 파티를 사용했을 때는 최저의 육성 난이도임에도 엄청난 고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몹들이 많은 다수전에서 엄청난 빛을 발합니다. 그리고 전 뉴비분들에게 닐루를 가급적 추천하는데요. 그 이유는 뉴비분들에게 있어 가장 치명적인 캐릭터 풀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관대하다는 점입니다. 베넷, 향릉, 행추. 국대조합 제외하고 조합을 이렇게 쉽게 짤 수 있는 덱은 없는 것 같습니다. 베넷, 행추는 심지어 뽑아야 되죠. 나히다를 콜레이로 대체했을 기준 어떤 캐릭터 안 뽑고 기본으로 주는 캐릭터만으로 바로 구성할 수 있는 조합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기본 캐릭터라고 약할 것 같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들은 캐릭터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이 녀석이 핵심입니다. 이 녀석이 엄청 강력하기 때문에 기본 캐릭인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닐루의 세팅은 시계의 성배의 왕관, 주옵션 모두 체력으로 챙기시고 부옵션도 체력, 원마, 원충 순으로 챙기시면 됩니다. 성유물 종류는 천암 이 세트와 감로 이 세트를 끼시면 됩니다. 아니면 둘 중 하나와 원마 팔십 세트인 악단, 녹음, 낙원을 쓰시면 됩니다. 닐루는 사실상 전무와 반항결록을 제외한 모든 무기가 고만고만한 차이입니다. 에이치피를 올려주는 한손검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보통은 원마 무기를 착용합니다. 사성 무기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크시포스의 달빛인데요. 기업 무기라서 조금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외에 사용할 무기로는 단조 무기인 강철벌침, 그리고 리얼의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암철검, 마지막으로 이벤트 배포 무기인 꽃잎비를 쓰시면 됩니다.
닐루의 이 스킬은 두 개로 나뉘는데 그렇지만 명함은 그냥 선의의 춤을 사용하는 것이 낫습니다. 검의 춤은 그렇게 높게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장난감 스킬 정도로만 생각하니 그냥 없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닐루의 원소 폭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명함 닐루의 원소 폭발 데미지는 생각보다 실망스럽습니다. 그래서 궁극기를 써야 하는가 아닌가에 대한 의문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수전에선 쓰고 단일 개체전에선 안 쓰는 게 낫다라는 것입니다. 다수전에서 원소 폭발의 범위가 상당히 넓고 물부착 두 번으로 더 많은 씨앗들을 생성하기 때문에 더 높은 딜 기대값을 가져올 수 있지만 보스 단일 개체일 경우에는 다른 사이클을 돌려 단일 딜에 집중하는 것이 낫습니다. 닐루는 다만 콤보는 없지만 등장 순서만 풀, 닐루, 풀, 물 이런 식으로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닐루의 조합으로는 물 캐릭터 두 명, 풀 캐릭터 두 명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물 캐릭터는 코코미, 바바라, 야란, 행추, 모나. 풀 캐릭터는 나히다, 콜레이, 프랭자, 요요를 씁니다. 여기서 고려할 것은 어떤 원소의 힐러를 쓰느냐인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물 힐러가 좋습니다. 요요는 물 힐러를 다른 곳에 쓰고 싶을 때 차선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요요는 풀 캐릭터라서 좋은 거지 풀 부착 능력이나 힐 능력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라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닐루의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평점은 이러합니다. 조합이 물풀로 고정된다는 점은 아쉬운 점이 명백합니다만은 너무나도 쉬운 파밍 난이도, 닐루만 뽑아도 덱이 완성되어 버리는 완전성, 대충 키우기만 해도 엄청난 딜이 뿜어져 나오는 미친 저점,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수메르에서 가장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닐루가 주는 심미적 요소만으로도 압도적인 퍼포먼스랄까? 어떠신가요, 시청자분들의 생각은? 외적인 면을 제외하고 성능적인 면에서의 저의 생각은 엔드 컨텐츠인 나성까지 생각하시는 뉴비분이시라면 전 추천드릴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